안녕하세요. 싸이다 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 드리는 차트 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비트코인 방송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 말씀드린 구간에서 하락이 나왔고, 어제 말씀드린 구간이 이 구간이었는데 여기서는 양봉으로 마감을 했지만 이 다음 캔들에서 바로 무너졌습니다. 무너지고 계속 하락이 나왔고, 어, 저희는 아마 여기서 손절 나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는, 어, 여기서 잡으셨던 분들이라면, 어, 여기서 거의 다 정리를 하셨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음, 자, 이제 지금, 어, 일단 하락이 진행이 됐으니까 요 밑으로는 관망을 하고 계실 거고, 자, 다음 진행을 보면 일 번은 사라졌고 이 번까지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일 번만. 어떻게 사십이 점 일 케이를 네 시간 돌파하고 지지 확인 후 매수가 됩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다시 이 구간이 되겠죠. 일단은 일 차 익절은 일 차 익절은 이 라인이 됩니다. 사십이 점 칠인데 우리는 사십이 점 오에서 사십삼 케이, 오히려 사십이 점, 아, 위에서 사십이 점 팔 요 라인을 잡고, 이 차 익절은 여기, 자, 이 차, 삼 차는 여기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관망을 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어, 명확하게 해드렸죠. 어, 자, 혹시라도 이때 정리를 이때 라인에 못 하셨던 분들이라면, 어, 분들이라고 하면 잠시만요. 음, 이 꼬리까지, 꼬리까지 보면 반등이 나올 만한 위치가 일단은 여기고 지금 자리고, 그 다음 한 번 더 내리면 요 사이가 될 것 같아요. 삼십팔 점 육에 삼십구 점 육, 한 천 불 정도 되는데, 한 요 라인, 요 꼬리에서 크로스 되는 부분인데 여기를 보시는 게 낫겠네요. 삼십구 점 일 에서 삼십팔 점, 정확한 구간은 네 시간 기준 삼십팔 점 사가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 얘기는, 음, 여기서 혹시라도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흐르면 이 예전에 이 추세 상단 라인을 터치하고 이렇게 반등이 오지 않을까 보고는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어, 여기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일단은 기존에 움직였던 이 추세가 무너진 상태라서 지금은 그 라인을 다시 올라오기 전까지는 우선은 관망을 하는 게 좋겠고, 이 매물대하고 이 매물대를 한순간에 지금 뚫어버렸기 때문에 올라올 때는 어, 빠르게 올라와야 됩니다. 회복이. 그렇지 않고서는 매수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전까지 관망, 이거 외에는 현재는 진입할 구간이 없습니다. 자, 혹여나 주말 사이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빠졌다, 뭐 이런 식으로 됐다 그러면 어, 혹시라도 삼십팔 케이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이 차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삼십팔 점 사 케이가 되, 되겠습니다. 삼십팔 점 사 케이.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요 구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을 더 높이 보느냐, 어, 상승을 보느냐 그러면, 어, 한 번 더 내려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매수 반등의 크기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왔다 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어, 여기서 이 추세를 깨고 retest가 약하게 한번 나왔지만 한 번 더 retest를 받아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그냥 바로 사십일 점 이 케이를 올라서고 나오는, 음, 나오는 움직임이 여기서 보여주면, 어, 지금 제 핸드폰 알람을 걸어놨는데 알람이, 어, 이렇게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여기서 한 번 더 페이크를 주고 여기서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꼭 이 구간을 돌파를 하더라도 지지 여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주말 사이에, 어, 이렇게 대응하시면 맞을 거라 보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셔서, 어, 하시면 되고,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아, 여기서 매수하신 분이라면 지금 손절하기에는 애매하지만, 자, 네 시간 확정 기준으로 사십 점 오 케이를 이탈하게 되면 손절하세요. 이 구간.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뭐, 아, 한 육 퍼센트, 육 점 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또 뭐 육 퍼센트에 아쉬워하지 마시고 다시 올라왔을 때 잡아서 올라가면 금방 회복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물로는 솔직히 일봉상을 보더라도, 어, 현물로는 매수를 받아볼 만 합니다. 그 얘기는 뭐 바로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 떨어져도 이 자리까지는 한 번 더 왔다가 눌리더라도 다시 오지 않을까 라고 보여지겠습니다. 지금, 음, 뭐 이렇게 제가 예전에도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뭐 이렇게 해서 역헤드앤숄더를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어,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성립이 안 됩니다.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그, 그렇게 보시는 분들 좀 믿고 걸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형상만 가지고 역헤드앤숄더라고 하기에는 좀, 어, 좀 그렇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찌됐든 일 차 익절, 이 차 익절, 삼 차까지 잡아드렸고 매수 잡아드렸습니다. 주말 동안 대응도 잘 하시고요. 저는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는 유튜브에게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